시승기, 반전의 아메리칸 럭셔리 세단 캐딜락 씨티육. 사진, 캐딜락 씨티육. 데일리카 박홍준 기자, 왜 이렇게 독일차 같아졌냐. 캐딜락 아닌 것 같다. 캐딜락 씨티육을 시승하던 상황. 조수석에 앉은 아버지가 한마디 하셨다. 당신의 드림 카는 비엠더블유 일곱 시리즈. 그리고 막역한 지인분의 디티에스를 간간히 타시곤 한다. 그래서인지 생각하시던 캐딜락의 이미지와 맞지 않으신가 보다. 씨티육는 그랬다. 딱 봐선 미국차의 전형이지만 그 속내는 전혀 달랐다. 역설적이게도 독일차보다도 더 독일차 같아진 모습이다. 근래에 독일차를 봐선 조금 지난 유행 같지만 그리고 캐딜락의 최대 장점은 얼마인지 감이 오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인지 주변인들에게 이 차의 가격을 답해주면 까무러치곤 한다. 일억은 훌쩍 넘을 줄 알았다고 말이다. 사진, 캐딜락 씨티육. 보수적인 외관과 심플한 인테리어. 실제로 그렇다. 가격표를 보지 않는다면 얼마쯤 할지 감이 안 오는 건 사실이다. 그만큼 도로에서의 존재감은 상당하다는 뜻. 정교한 형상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수직으로 길게 뻗은 헤드램프, 그리고 그 안에 내장된 엘이디까지 미국차답지 않은 꼼꼼함과 첨단 기술들의 전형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티육는 전형적인 미국차 그 자체다. 긴 차체와 굵은 캐릭터 라인, 자로 잰 듯 뚝뚝 떨어져 나가는 정형화된 모습들, 긴 차체와 이십 인치 휠, 곳곳에 자리잡은 크롬 포인트들 때문이다. 사진, 캐딜락 씨티육. 흥미롭게도 단순하고 직선화된 라인의 형태를 취하지만 씨티육는 생각외로 부드러운 인상이다.
색안경을 쓰고 보는 것인지 캐딜락 디자인팀의 능력일지는 모르겠지만 디테일 하나 하나가 직관적이고 단단한 모습인데에 반해 이 모든 걸 배합한 모습은 공격적이기보단 우아한 모습이다. 개인적으로는 옆과 뒤에서 바라볼 때의 모습이 마음에 든다. 넓은 면과 거대한 덩어리감이 그대로 드러나는 부분이기 때문. 특히 뒤에서 바라본 씨티육는 뒤 따르는 운전자들에게 존재감을 어필하기에 충분하다. 시대의 흐름은 충분히 따르고 있지만 보수적인 색채는 여전히 짙다. 그래서인지 도로에서의 존재감도 상당한 편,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는 브랜드지만 국내 도로에서 아직 캐딜락을 찾기는 어려운 편이기에 희소성과 그에 따른 주목도는 독일 브랜드가 혀를 내두를 만하다. 베이지 톤의 인테리어는 소재의 유무를 떠나 호화롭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다. 자체의 필러와 천장은 알칸타라 소재를 더해 더욱 사치스러운 모습. 손끝이 닿는 주요 부위들의 질감도 나쁘지 않다. 사진, 캐딜락 씨티육. 센터 fascia는 큰 디스플레이와 단촐한 버튼류로 구성됐다. 화려한 맛의 독일 고급차들과는 차이다. 뭔가 잘못 누르면 큰일 날 것 같은 것보단 이쪽이 더 나아 보인다. 디스플레이는 터치 기능도 지원하거니와 기어노브 후방에 위치한 별도의 컨트롤러로 조작할 수 있다. 컨트롤러 또한 터치로 작동하지만 햅틱 기능을 적용해 조작 편의성도 높였다. owner-driven 세단을 지향하는 모델이지만 이 열 거주성도 좋은 편. 후석에 마련된 별도의 모니터를 통해 블루레이 혹은 디브이디를 시청할 수 있는 데다 별도의 reclining 기능을 통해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갖출 수 있다. 비즈니스 목적의 세단으로도 충분한 활용성을 갖췄다는 뜻이다. 스피커는 무려 서른네 개에 달한다. 보스 파나레이 오디오 시스템이 그것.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스피커가 스물네 개인 걸 상기시킨다면 열 배나 많다. 사진, 캐딜락 씨티육. 의외의 주행성능 씨티육는 국내 시장에서 이십 리터 터보 엔진과 삼 점 육 리터 브이육 엔진 등 총 두 종류의 엔진 라인업을 갖추었다. 시승 차량에 탑재된 삼 점 육 리터 엔진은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을 발휘하며 최대 토크는 삼십구 점 사 킬로그램쯤을 나타낸다. 이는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뒷바퀴를 굴리는데 시승 차량은 사륜구동 시스템이 더해졌다. 정숙성은 충분하다. 차 내에서 느끼는 소음은 억제됐지만 가속 시에 발생하는 육 기통 특유의 매끄러운 엔진 사운드의 유입은 어느 정도 허용된다. 사진, 캐딜락 씨티육. 가솔린 엔진의 특성상 가속 성능은 거침이 없다. 미국 차들의 특성상 초반보다 일정 부분 속도가 붙은 고속주행 상황에서 그 진가가 드러난다. 변속기는 토크 컨버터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응답성은 디씨티의 그것을 연상케 할 정도로 빠르다. 스티어링 휠은 묵직한 느낌. 응답성은 반템포 정도 느리지만 하체의 세팅이 제법 단단한 탓에 winding 모드에서의 반복되는 코너링에서도 자신감 있게 운전할 수 있다. 큰 차체를 가졌지만 중형차를 운전하는 것 같은 수준의 날랜 움직임이 인상적이다. 플래그십 세단치고는 다소 단단한 시트가 영 맘에 들진 않지만 owner-driven 성향의 고급 세단으로서는 합격점을 줄 수 있을 듯 하다. 합리적인 플래그십 미국식 실용주의의 전형. 사진, 캐딜락 씨티육 엔진룸. 씨티육의 가장 큰 메리트는 가격이다. 엔트리 트림인 씨티육 터보의 가격은 육천구백팔십만 원부터 시작하며 삼 점 육 리터 라인업은 칠천구백만에서 구천육백오만 원을 형성하고 있다. 일억이 넘지 않는다.
때문에 일억을 훌쩍 넘기는 독일산 플래그십 세단보단 가격 경쟁력에선 우위에 있다. 벤츠 E클래스나 비엠더블유 다섯 시리즈를 구매하려는 고객이 한 번쯤 들여다볼 수 있다는 뜻이다. 규모와 브랜드의 차이가 있겠지만 이와 같은 전략은 기아차 케이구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중형 럭셔리 세단의 가격대를 유지하면서 체급은 이보다 높은 점은 씨티육과의 공통점이리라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에 플래그십 세단을 영위하고 싶은 고객들이라면 캐딜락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가격표와 차량 등록증만 안 보이는 데에 잘 숨겨 둔다면 이 차가 얼마일지 아는 진들은 별로 없을 것이다. 사진, 캐딜락 씨티육.